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9월 1일 오후 4시 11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리뷰에 앞서 최근 비트코인 시장이 많이 힘들었는데 다들 매매하시느라 고생하셨고, 지난달 종목 추천 수익률을 보시면 하락장이기 때문에 대부분 10% 내외에서 매도를 말씀드렸고, 장이 좋았을 때 추천이 나간 종목들은 20에서 60%까지 수익들을 챙겨가셨습니다. 앞으로 9월달은 예상이 되는 악재들만 남아있기 때문에 이미 차트에 선 반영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7월 FOMC와 CPI 발표 전에도 이렇게 차트가 눌렸다가 반등을 시작했는데요. 이와 마찬가지로 9월 FOMC 결과도 자이언트 스텝으로 대부분 예상 중이며, 발표 전까지는 매도 압박을 받는다 해도 그 이후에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혼자 매매하시면서 손실 금액만 늘고 있거나 수익을 본다고 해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만족스럽지 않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당일 신규 매수코인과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드리고, 보유 중이신 종목 진단이나 매매 관련 질문은 1대1 링크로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도지코인 차트를 보시면 여기 80원 라인을 다지면서 반등을 했었는데 지금도 그 라인 위에서 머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바닥 가격이다 볼 수 있고, 차트가 여기서 더 밀린다고 해도 79원까지는 열어두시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신다면 위로는 100원에서 120원까지는 열려있기 때문에 30에서 50%는 수익을 노려볼 만한 구간이라 말씀을 드립니다. 위에 물려있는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길게 들고 가봤자 이런 저항 라인에서 대부분 매도 물량으로 인해 가격이 빠지기 때문에 단타로 수익 구간을 체크해 두시고 빠르게 익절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좋은 타점이 나왔을 때 저희 정보방 이용하셔서 수익 챙겨 가시다 보면 앞으로 불장이 왔을 때 원금 회복은 물론이고 양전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 낭비하시지 말고 지금 바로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앞으로 크게 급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릴 예정이며 시장 상황에 맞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